자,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우리 재키 신스킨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게 꽤 비싸가지고 제가 추가 결제를 해버렸는데 여기 있네요. 이름하야 스칼렛 코사지 재키 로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자, 이거 잘 보세요. 이제 스킬 이펙트 요 정도는 돼야 돈 주고 살만하지. 거의 로지급이야. 이 뒤에 이 뭐야, 이 치마에 휘날리는 거, 드레스 휘날리는 거. 지금 템 너무 잘 나오거든요? 바로 양궁장. 아까에 비해서 거의 한 1분 정도 빨라 지금 템 나오는 속도. 밥밥. 아씨, 위에는 안 맞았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자부품 OPS 만들 수도 있으니까. 이속이 9. 이건 잡았죠? 와우!
사망했습니다.
너무 강력하고 먹고 바로 버려 이거는. 그 다음에 지금 이거 4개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어? 안녕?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얜 빨리 잡아야 돼 진짜. 최대한 빨리 잡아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얘 근데 왜 얘가 경량화를 신고 있지? 너무 고맙고요. 저한테 너무 너무 필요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애들 파밍 상태? 아니 제가 파밍이 진짜 빨리 된 거예요 지금. 제가 거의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빨리 돼서 솔직히 상대방 입장에선 좀 어이없을만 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이제 채템도 구비됐고. 누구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땅! 하나만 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아, 고놈 참 빠르네 정말. 나 하르펜데도 이거 못 따라잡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말이 돼?
좀 죽어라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집사복? EOD 대신 집사복 어때? 체력이 될까 모르겠다는데. 일단 지금은 집사복 그냥 갖고만 있다가 나중에 끼면 돼. 그 다음에 이속 축작은 계속 해주죠. 속도가 생명입니다, 얘는. 불드? 불드 좋은 생각이지. 불드 만들려면은, 아, 제가 저거랑 헷갈렸네요. 퀴노아랑 헷갈렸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옷감 줍고 불드 제로 구하고 하기엔 늦겠다. 그냥 가야겠다 이거. 제발. 안 떠. 아, 숲으로 갈게요. 숲에 있는 게 더 먹기 쉬울 것 같아요. 아, 왜 하필 여기 사람 있냐? 유키야, 유키. 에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둘. <clears throat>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혔다! 야, 왜 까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음식 되게 많았는데. 음식 내가 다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도끼 재키 세거든요? 라이터 안 쓰길 너무 잘했다. 불드 만듭니다. 근데 얘가 조금 아쉬운 게 그 2레벨 무기 스킬 데미지가 좀 줄어가지고 그게 살짝 아쉬워요. 이제 버리자. 옷감. 아우, 곰 단단하다. 진짜 단단하다. 아, 이 이펙트 너무 이쁘다. 이 이펙트 정말 마음에 드네요. 계속 보면서 느끼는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일로 안 와? 이게 나 건드려 놓고? 건들지 마라잉. 조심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짜. <clears throat> 나 불도 나왔는데 친구야? 이거 맞아? 이제 궁 쓰고 도망간다 이거. 참. 가라. 좋은 말 할 때 가라. 그니까 자히르 스킨보다 훨씬 좋아. 확실해 진짜로. 자히르, 오히려 자히르 스킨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되는 거 아닐까? 이 정도면? 자히르 스킨은 돈값 못하는 것 같아. 이거 보면서 느끼는 건데. 오메가. 아, 얘 너무 잘 도망쳐 진짜. 어? 사람 있는데? 야, 잡아라. 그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유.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나 이렇게 도망갈 수 있지롱. 넌 이렇게 못 오지? 꼬면 재키 하시던가. 심지어 얘는 또 살아갔네? 생각해보니까. 아, 열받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클라인 껐죠? 위클라인을 누가 잡으려나? 만약 저거 잡으려고 하면은 지금 내가 푸시해서 못 잡게 막아야 돼. 제가 잡는 건 좀 많이 위험하고요. 뭐야 집사고. 어? 내가 잡을 수 있겠는데? 아니야. 섣불리 잡지 말자. 후회한다. 여기 있고요. 일단 병원 쪽에서 위클라인이 놀고 있고, 얘 스카디 뽑았네. 스카디 뽑는다고 이렇게 지금 계속 돌고 있었네. 어, 싸운다! 그래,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헤이, 이걸 또 살아간다고요?
야, 너 <laughs> 정신 나갔어?
생존자가
<laughs> 아, 이거를 욕심을 부리네, 이 친구.
누군가가 요리하습니다.
캐시. 아, 진짜 얄밉게 한다. 내가 죽였으니 다행이지. 아. 아무튼 요번에 새로 나온 신스킨으로 재키 한번 네, 1등 해봤고요. 여전히 도끼 재키는 좋네요. 불드랑 하르페만 뽑았는데도 이렇게 강력합니다. 만약에 제가 뭐 변검이나 이런 거 더 뽑았으면 훨씬 더 세졌겠죠? 재키 스킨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진짜.